독백 20일차인데 오늘도 다시 한번 나한테 한번 얘기 좀 해주자. 설 연휴를 길게 보내고 와서 그런지 일이 좀 제대로 진척이 되고 있지 않다. 뭔가 빠릿빠릿하게 해야 되는데 자꾸 몸이 늘어지고 기운 없고 무기력하고 이런 게 조금 있는 것 같네. 일요일 보내고 월요일에 오면은 조금 그럴 때도 있긴 했는데 오늘은 하루 종일 좀 힘이 든 것 같아. 뭔가 이렇게 해서는 끝이 나지 않으니까 뭔가 조금 매듭 짓고 다시 한번 좀 재스타트 하기 위해서 나한테 힘을 주듯이 다시 한번 얘기하고 빨리 오늘 해야 될 거 마무리 짓고 얼른 쉬고 내일 다시 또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한테 얘기를 좀 해주자. 지금이 거의 9시가 다 됐는데 어물쩡 어물쩡 민기적 민기적 이러고 있는 것 같네. 해야 될 게 뭐가 있는지는 뭔가 분명한데 그게 조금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. 어깨를 펴고 스트레칭 한번 하고 오늘은 말할 힘도 없는 것 같다. 충만하게 치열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게 좀 잘 안 되고 있네. 매일매일 달리고 있었으면 다시 달리는 게 쉬웠을 텐데 멈췄다가 이제 다시 달리려고 하니 마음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쉽지 않은 것 같아. 아무튼 다 핑계인 거고 이렇게 해서는 끝이 나지 않으니 한 30분만 딱 타이머 30분 설정하고 30분만 힘내서 해야 될 것 딱 하고 너무 거창하게 완벽하게 하려고 하니까 시작이 안 되잖아. 할 수 있는 만큼만 한다고 생각하고 할 수 있는 만큼만 빨리 후딱. 완벽한 것도 완성도 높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속도, 데드라인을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야. 얼른 빨리 하고 9시 반에는 집에 가자. 30분 만에 집중하면 할 수 있어. 집중하면 30분도 충분하다. 할 수 있어.